In three kilometers, take the Regional Road one oh two exit toward Niagara Falls.
다시 지금 버팔로 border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펜실베니아를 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는 캐나다 온타리오주입니다. 단풍이 아주 아주 지금 절정을 이루고 있네요. 해가 안 나와가지고 오늘 비가 와서 어, 이 정도 보이는데 해가 나오면 정말 화려할 것 같습니다. 요즘 온타리오 날씨가 어, 계속 지금 구름이 많이 끼면서 이 계절이 변할 때 되면은 이게 기상이 어, 조금 불규칙적으로 어, 흐르는 것 같더라고요.
In four kilometers, take ramp to Queenston-Lewiston Bridge on the right.
여름, 봄에서 여름 지나갈 때도 그렇고, 어, 겨울에서 이제 봄, 봄 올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가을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요즘에는 맑은 날씨보다 이제 흐린 날이 좀 훨씬 많습니다. 그래도 단풍이 역시 단풍 나라처럼 캐나다 단풍은 아름답습니다.
In eight hundred meters, take the Regional Road one oh two exit toward Niagara Falls. Take the Regional Road one oh two exit and then keep right.
In two kilometers, prepare to take ramp to Queenston-Lewiston Bridge on the right.
역시 오늘 또 승용차가 없는 에, 미국 넘어가는 버팔로 길입니다.
In eight hundred meters, keep left to stay on General Brock Parkway.
In zero point five kilometers, take ramp to Queenston Lewiston Bridge on the right, then merge onto Queenston Lewiston Bridge.
Keep left to stay on General Brock Parkway.
왼쪽은 승용차, 오른쪽은 이제 트럭입니다.
Take ramp to Queenston Lewiston Bridge on the right, then merge onto Queenston Lewiston Bridge.
네, 왼쪽에 지금 차량이 한 대가, 한 대도 없죠.
In two kilometers, prepare to merge onto Queenston Lewiston Bridge.
아직까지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은 굳건히 닫혀 있습니다. 오직 트럭만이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미국과 캐나다의 국경입니다.
Keep right to continue on Fast Express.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라서 그러는지 화물차도 지금 미국 넘어가는 차들이 예, 그렇게 많지 않고요. 거의, 거의 없습니다. 지금 저 혼자 넘어가, 넘어가는 것 같은데,
In zero point five kilometers, merge onto Queenston Lewiston Bridge.
In six hundred meters, continue on to Lewiston Queenston Bridge.
Merge onto Queenston Lewiston Bridge.
Continue on to Lewiston Queenston Bridge, then continue straight to stay on Lewiston Queenston Bridge.
In twenty-four kilometers, take exit sixteen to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Continue straight to stay on Lewiston Queenston Bridge.
킹스턴 브릿지를 넘어서 지금 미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미국의
Leaving Ontario, Canada and entering New York, United States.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이 다리의 중간쯤이 이제 캐나다와 미국하고 경계 지역입니다. 보도가 지금 하나 열려, 열려져 있네요.
Head east on I one ninety South. Then in twenty-three kilometers, take exit sixteen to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일단 미터를 끄고. 어? Korea.
Anybody else with you?
It's just me.
Bye-bye.
Thank you, sir. 십 초 만에 border를 통과했습니다. 아예 오늘은 그 차가 없어가지고 border <laughs> officer가 기, 기다리고 있네. 기다리고 있어. 다른 차가 없어가지고 지금 제 뒤에 오는 차 한 대 있는데 이제 내 그 리퍼를 껐던 것을 다시 켜야 돼요. 이제 border 넘어가기 전에 에, 그 안에 이제 그 인터뷰할 때 시끄러우니까 시끄러우니까 이제 리퍼든 시동이든 다 끄거든요. 다시 이제 예, border 이제 넘어왔으니까 다시 또 냉장고를 또 켰습니다. 이제 여기는 뉴욕주입니다. 뉴욕주도 이제 뭐 캐나다나 진배 없이 여기도 이제 저 그 날씨가 이제 비슷합니다. 캐나다랑. 그래서 단풍이 아주 여기까지는, 여기하고 이제 펜실베니아 이쪽은 단풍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주 요즘에 북미 동부에 다니기는 아주 단풍 구경 실컷 하면서 다닙니다. 그동안 녹색만 보고 어, <laughs> 다녔는데 이제 좀 화려한 단풍을 또 이렇게 보고 간다는 게 또, 또 다른 그, 예, 즐거움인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기온은 뚝 떨어졌어요. 지금 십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번 일정은 아주 짧은 거리입니다. 펜실베니아, 어, 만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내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제가 이제 오늘 새벽에, 아니 내일 새벽 두 시에 unloading을 하고, 어, 오후 네 시쯤에 이제 픽업을 해가지고 다시 이제 캐나다로 들어오는 그런 일정입니다. 왕복 뭐 한 천, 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어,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예요. 왕복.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하루 만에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픽업하고 drop하고 하면서 시간 좀 걸리기 때문에 이제 거리는 별로 안 됩니다. 이런 건, 이런 건 정말, 어, 짜증나는 그 load예요. 어떻게 보면은 시간은 시간대로 잡아먹는데 보통 이제 하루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거리니까 하루 쪽, 하루 반나절 정도 거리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이런 건 경우도 있고, 어, 또 이제 뭐 long haul로 이제 장거리로 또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뭐 항상 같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뭐 인생도 그렇잖아요. 나 항상 뭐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다 가려서 한다면은 제대로 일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는, 어, 회사에서 어떤 load를 줘도 complain 안 해요. 제가 시간이 안 돼 가지고, 어, 못 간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에, 같이 이제 상의를 하죠. 회사 측하고, 에, dispatch들하고 같이 상의를 합니다.
In three kilometers, take exit twenty-one A for LaSalle Expressway to merge on Kiwanis.
그러면 또 이제 dispatch들이, 예, 그런 상황을 뭐 무리하게 이렇게 강요는 절대 안 해요. 내가, 아, 내가 좀 뭐 볼일 있어서 좀 쉬, 쉬어야 되겠다, 며칠 있다 가야겠다 그러면은 뭐 그냥 그대로 그냥 다 들어줍니다. 그리고 또 지네들이 또 급한 일이 있으면은 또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엊그제도 제가 이제 플로리다 갔다 왔는데, 아, 나는 이제 면허, 면허증을 이제 교, 그, 다시 갱신해야 되고, 그래, 그래서 이제 어, 플로리다 이제 갔다 오는 일정이 육 일 정도 됐기 때문에 하루 좀 쉬고 이렇게 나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게 또 어정쩡하게 이제 토, 그때 들어올 때가 이제 목요일이 돼버리니까 회사에서는 이제 목요일하고 이 토요일까지만 이 일을, 일을 이제 그 내보내거든요. 웬만하면 이제 목요일, 토요일까지 이제 도착하는 그런 물건들만 내보내는데, 어, 좀 급한 물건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제 면허를 그 시월 일일 날로 이제 그 만기가 돼 있어가지고 그걸 깜빡 잊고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는 <laughs> 부랴부랴 이제 일일날 이제 어떻게 될, 되는 것처럼 이제 가서 하지 않아도 되, 됐었는데, 에, 그냥 결국은 다 했습니다.
In eight hundred meters, take exit twenty-one A for LaSalle Expressway toward Tonawanda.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렇게 얘기하고 내가 하니까 뭐 알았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전혀 뭐 이제 회사마다 잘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은, 에, dispatch들하고의 관계를 이렇게, 어, 저는 잘 하고 있으면은 뭐 내가 그 관계라는 게 뭐 어떻게 뭐 잘 보이게 해서 하려 하고 뭐 그런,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내 맡은 일을 정확하게 잘 하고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다 인-, 인정이 됩니다.
Take exit twenty-one A. In two hundred meters, take exit twenty-one for New York three eighty-four, Buffalo Avenue.
예.
Take exit twenty-one, then turn left onto New York three eighty-four South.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이제 또 부탁을 할 때 내가 또 그냥 약간 무리가 되더라도 이렇게 또 같이 그것을 응해주고 그러면은 사람이라는 게 항상 그 마음의 빛이란 게 이-, 있는 거거든요.
Turn left onto New York three eighty-four South Buffalo Avenue, then turn left onto the ramp to LaSalle Expressway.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그 사람들도 다 같은 사람들이에요. 잠, 잠시 언어만 이제 뭐 다른 문화권에서 살았고 이제 그랬던 거지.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그 바라보는 거나 우리가 보는 거나 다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서로 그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대하고 그러면은 뭐 전혀 뭐 저는 뭐 그 사람들한테 차별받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외래 그 사람들이 저를 그 다른 드라이버보다 차별을 해요. 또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려고 그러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든 누구든 다 그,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내 눈앞에 있는 이익에만 급급해가지고 내가 손익만 따지고 있으면은 항상 그렇게밖에 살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In eight hundred meters, take exit twenty-eight toward West River Parkway East.
그 별것도 아닌데 눈앞에 이익에만 계산적으로 하다 보면은 그건, 그거밖에 딱 못 가져가요. 그 당시에 그거, 그 눈앞에 있는 작은 이익.
Take exit twenty-eight, then turn left onto the East River Road ramp.
근데 그걸 그것보다도 좀 크게 보면은 지금 당장은 내가 약간의 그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그게 언젠가는 다른 루트를 통해서 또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제가 제 경험상으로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장 지금 내가 어, 미쳤다 해서 뭐 그게 나쁜 것이 아니라면은 내가 선의를 가지고 했는데 그게 나한테 조금 손해가 됐다 해도 그걸 너무 계산적으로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다른 걸로 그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다른 루트로라도 내, 나한테 어떤 것들이 다시 또 더 크게 다가옵니다. 괜한 잔소리 같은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 그 인도 사람들만 있는 거의 그 인- 거의 다 구십 퍼센트가 인도 있는 사람들, 동양인이라고는 저 혼자밖에 없고 그러는데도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제가 관계에 있어서 훨씬 그 자기 나라의 그 말이 통하는 사람들보다 어 저 제가 좀 더 인정을 받는 것 같아요. 물론 그 사람들도 다, 다 성실히 잘 합니다만은, 어, 그래도 이제 또 문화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는 뭐 그냥 항상 상대 입장에서 조금 어렵다 그래, 그러고 또, 어, 부탁한다 그러면은 오죽했으면 나한테까지 부탁했겠냐 생각이 들어서 그냥 두말 없이 합니다. 그리고 약간 무리가 되더라도, 어, 같이 그 생각을 하면서 그것을 해 나가요. 뭐 큰 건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주변에서 인정받고 그러면은, 어, 더더욱 이제 더 다른 데에서도 더 인정을 받기가 쉽습니다. 다 똑같, 사람 사랑하는 건 다 비슷비슷 하더라고요. 뭐, 문화가 잠깐 약간 다를 뿐이고, 그러니까 너무 뭐, 어, 문화가 탈려, 다, 다르니까 이 사람들 문화에 맞춰가겠다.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제가 딱, 저는 딱 그랬거든요. 요 캐나다에 오- 올 때부터 나는 원래 이 동양 사상이 훨씬 더 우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서양 철학 이건 뭐 별로 그, 정말 그 동양 철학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솔직히. 예, 과학 빼면 뭐가 있겠습니까, 얘네들. 그래서 뭐, 뭐, 하도 이제 우리, 우리 사회에서는 이제 그, 이 서양 문화를 이렇게 우월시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최고인 줄 알고 동양 사상들을 다 무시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한때는 그렇게 살았잖아요.
근데 나는 자신이 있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내, 내 마음에서 진, 진정으로 진, 진심을 다해서 한다 하는데, 어, 그게 안 통한다면 이거 어떻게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겠냐. 이게 이 삼천 년 전에 사람들이 얘기했던 말들이 지금에 와서 정확히 맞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게 사람 사는 건 삼천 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생각이나 지금이나 그것은 변하지 않았던 거예요. 어떤 과학 기술이나 어떤 그 문명이 좀 발달될 뿐이지 기본적으로 인간들이 살아야 될 그 기본 가치들은 다 똑같더라 이거예요. 몇천 년이 흘러도. 그런다고 해서 내가 뭐 이, 뭐, 이 멀리 떨어져 있는 언어를 다른, 다른 언어를 쓰는 나라에 온, 온다고 해서 내가 이 사람들 문화를 막 연구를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간다면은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그거, 그거 크게 이 사람들한테도 해대는 것 같지도 않고, 어, 그렇게 하면은 어, 이 사람들한테도 인정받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In four kilometers, take exit sixteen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그래서 그렇게 그냥 제, 제 멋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그 이 사람들의 문화도 인정을 해주면서 이제 깡 무시라는 게 아니라 이, 이 사람들의 문화도 인정을 하고 또 내가 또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그런, 그런 문화들도 자신 있게 이 사람들에게 그냥 하는 거예요. 누구든 다 이렇게, 예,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접근하시면은 예, 잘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Truck stop detected before nearing truck and traffic plaza, eight point three kilometers south.
뭐, 이 사람들은 뭐 어떻다, 이제 뭐 저도 여기 살다 보면은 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아주 정말 짜증나고 이게 얘네들 그 시스템 쓰레기라고 내가 막 그러고, 그리고 이것들을 정말, 정말 한심하게 짝이 없습니다.
In two kilometers, prepare to use the two right lanes and take exit sixteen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일하는 거 보면은 그냥 속이 불이 터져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얘네들 문화니까 그냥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싸울 수도 없고 얘네들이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우리들은. 지네들이 그렇게 하고 그렇게 시스템을 그렇게 가지고 간다는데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아, 쓰레기 같은 시스템이고 비효율적이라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걸 그래도 이제 이해를 하면서도 이제 우라통이 터지는 겁니다. 많이 내려놨다고 생각했는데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Truck stop detected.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요.
Flying G number eight hundred sixty, eight six kilometers south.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항상 뭐 어느 나라에서 여기서 이게 다 여러 나라 사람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이제
In zero point five kilometers, use the two right lanes and take exit sixteen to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then merge onto I two ninety East.
각 나라마다 다 습관이 다 틀린, 문화가 틀리니까 그 사람들이 문화가 그렇다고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음, 그런, 아, 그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구나, 그냥 인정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Use the two right lanes and take exit sixteen to I two ninety East on the right, then merge onto I two ninety East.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뭐 우리, 우리, 우리가 우리의 기준으로만 보고 그걸 잘못됐다, 잘됐다 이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In zero point five kilometers, merge onto I two ninety East.
그냥 그 사람들은 그, 그게 더 편하니까 그 사람들이 문화로 자리 잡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Merge onto I two ninety East.
그냥 한국 사람들이, 저도 이제 한국 사람이라서 그러지만은 이제 처음에 왔을 때 항상 그런, 그런 게 그 한국적 마인드로 이렇게 바라봐 버리니까, 아, 또 막 실망하고 캐나다 문화에 대해서 또 실망하고 막, 어, 짜증도 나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In fifteen kilometers, take exit one forty-nine to I ninety East on the left.
저도, 저도 그랬으니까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면은 또 그게 또 편하게 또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빠르게 우리가 살아왔던 거에 대한 또 그것을 또 이렇게 천천히도 뭐가 다 살아가는 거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쪽 문화라는 게. 예, 이제 밤이 점점 깊어갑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뉴욕주를 캐나다로 출발하면서 뉴욕주를 지나면서 주저리 주저리 몇 마디 좀 해봤습니다. 어, 어, 도움이 될는지는 모르겠지만은요. 네. 해피 트럭커였습니다.